어, 이혼 소송을 애를 데리고 가고 며칠 만에 냈냐면 육 일 만에 냅니다.
도와줘이변!
이변!
자, 오늘도 알기 쉬운 법률 이야기 우리 법무법인 충청 이미영 변호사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만약에 약취죄 성립이 안 될 경우에는 억울하잖아요.
네.
그럴 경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이제 형사상 판단으로 약취죄가 성립한다고 그러면 피해자 입장에서 민사소송을 하기가 굉장히 수월해지겠죠. 그런데 적법한 면접 교섭을 기화로 아이를 데려왔다 돌려주지 않는 모든 경우에 약취죄가 성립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어, 내가 고소를 했는데 애는 뺏겼고 약취죄는 성립하지 않았다.
아니다. 음.
이런 경우의 사례를 제가 하나 설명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아, 예, 예, 네네.
예전에 혼자 가가지고 애를 데리고 나오면 아빠들은 힘이 더 세기 때문에 더 빨리 나와서 차를 몰고 나갈 때 앞에 차로 막아버리는 경우예요. 그러면 막 진짜 위험해지거든요.
음흠.
그래서 이분들은 굉장히 뭐랄까 조직적으로 아이를 데리고 온 케이스를,
어? 조직이라면 한 명이 아니네요?
네, 여러 명이 이제, 어, 이제 부인분하고 부인분의 엄마, 부인분의 동생, 장모님의 직장 동료까지 총 네 명이,
예. 그지. 전부인, 전 장모님, 전 처제나 처남, 예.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또 직장에 아는 분.
직장, 직장 동료 이렇게 해서 어, 이 사건의 경우에는 이제 부인분하고 남편분하고 분쟁이 좀 있었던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어, 사이가 좀 안 좋아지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애를 낳고 애를 맡길 수밖에 없는 사정이었거든요.
그래서 네.
그래서 맞벌이인 경우에는 이렇게 키우시는 분도 많아요. 주말에는 아이를 데려와서 키우고 주중에는 이제 아이를 뭐 시부모님 댁에 아예 맡겨놓고 키우는 경우들도 왕왕 있습니다.
네.
이 경우에도 그랬는데요. 주중에는 시부모님한테 아이를 맡기고 주말에만 데려와서 키우는 형태로 아이를 양육하고 있었는데 어, 어느 날 남편하고 사이가 안 좋으니까 이 부인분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장모님, 그 다음에 전 부인, 그리고 전 부인의 형제, 그리고 직장 동료까지 같이 그 시부모 집에 주중에 갑자기 갑니다.
네. 네. <gasps>
시부모 집에 가서 원래 그 시부모님 집에 갈 때 비밀번호를 알고 있잖아요. 또 또 또 또 누르고 딱 들어가니까 시어머니가 마침 애기랑 거실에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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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놀고 있는 거예요.
음.
시어머님은 반가운 거지. 왜냐면 아들이 어, 아이, 아들이랑 조금 뭐, 좀 요새 좀 안 좋은 것 같더니 주중에 이렇게 아기를 보러 왔구나 하고 반가워가지고 아우 반가웠다 이렇게 뭐 주중에 왔니 이렇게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제 며느리분이 자기 그 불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시어머니가 좀 속이 상할 거 아닙니까?
그 사정을 몰랐구나. 그런 걸 모르고. 음. 음.
그래서 애를 거실에서 이렇게 보다가 방에 가서 옷이라도 갈아입고 와야지 하고서 이제 시어머니가 방에 딱 들어가는 그 찰나에 그 며느리가 방으로 따라 들어가서 시어머니랑 막 다툽니다. 그런데 거실에 누가 있었냐면 그 형제 자매가 같이 들어갔거든요.
네.
그래서 들어가가지고 형제 자매가 조카를 이렇게 보고 있다가 응? 방에서 싸우네? 이렇게 얘를 안고 현관문을 딱 열었는데 현관문 앞에 누가 있었게요?
장모님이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동생이 애를 이렇게 탁 안아서 장모님에게 탁 주고 장모님은 그 아이를 데리고 지하로 내려가서 그 직장 동료한테 이렇게 맡겨두고 다시 장모님이 올라와서 자기 딸이랑 다 같이 그냥 가버립니다.
올라와서. 음, 음.
애를 데리고. 그래서 이 시어머니가 얼결에 애가 없었잖아요.
음. 애가 없어졌어, 지금. 네.
그래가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들이 알고 미성년자 약취죄로 고소를 한 거죠.
네. 이건 약취죄가 아니라 거의 유괴 같은데요, 지금.
어, 그런데 이게 이혼 소송을 하기 전이었고, 게다가 지금 요 범행이 일어난 장소가 남편이 홀로 키우고 있던 환경이 아니라 시부모님이 데리고 있던 환경이어서 미성년자 약취죄가 무혐의 결정이 나버립니다.
음.
그래서 이게 무혐의 결정이 나니까 어, 어쩔 수 없이 이제 애는 데리고 갔고, 그리고 그렇게 데려간 아이는 이혼 소송이 장기화되거든요. 그냥 단칼에 딱 안 끝나요. 그럼 그 긴 기간 동안 아이를 잘 보여주느냐? 또 잘 보여주질 않아요. 왜냐면 이게 보여주면은 애를 안 돌려줄 것 같거든. 자기도 뺏어왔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이 남편이 진짜 너무 억울해진 거예요. 미성년자 약취죄는 안 돼. 소송 중에 애는 안 보여줘. 그리고 애를 소송 중에 이 엄마가 잘 돌보고 있었기 때문에 양육자 지정은 엄마가 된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 이혼 소송에서 완전히 이 남자분이 진 거죠.
음. 네.
그리고 이혼 소송에서 판결이 어떻게 났냐면 양육권 엄마가 가져가고 위자료는 쌍방 다 없는 걸로 쳐. 이렇게 판결이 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게 끝나고 나니까 이 아빠가 너무 허탈한 거예요.
억울하죠, 어떻게 보면요.
너무 억울해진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시부모랑 이 남편이 이 네 명이 왔었다고 했잖아요. 네 명을 상대로 민사소송을 넣습니다.
네.
근데 우리 민사소송의 원칙 중에 참 이상한 원칙이 하나 있거든요.
네.
한 번 한 소송은 두 번 하지 말라는 법이 있어요.
음.
아, 좀 어려운 말로 하면 기판력이라고 하는 건데, 기존에 있었던 판결에 반하는 판결을 하지 못하게 법원이 한 번 한 동일한 사안에 대해서는
네. 일단 내가 못을 박았으니까 필요 없다.
네, 또 하지 마라 라고 해서 그 기판력이 저촉되는 거는 재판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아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부인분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야, 우리가 이혼 소송하면서 양쪽 위자료 다 없다고 했는데 민사소송에서 또 위자료를 넣으면 어떻게 해?
음.
이거는 기판력에 반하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음.
그래서 남편분이 진짜 이제 억울해서 이제 못 사는 거지. 어떻게 해요?
법을, 법을 많이 아는구나, 그게. 예.
네, 물론 이제 조력하시는 이제 그, 네, 대리인이 있었겠지만, 그래서 법원이 그렇게 말합니다.
음. 누군가 있었겠죠, 또. 예, 예.
법원이 이제 이 남편분이 좀 딱했던 거죠. 법원이, 야, 이혼 소송에서 위자료는 혼인 파탄으로 인한 정신적 피해에 대한 위자료고, 이건 보호 양육권을 침탈한 거와 관련된 위자료잖아.
음.
다른 사안이지? 이렇게 판단을 한 거예요.
음, 오.
그래서 법원이 이건 다른 사안이야. 다른 사안이고, 너가 가만 보니까 그냥 너가 화가 나서 아이를 데리고 가서 안 돌려줬다고 하는데 어떻게 네 명이나 같은 장소에 뜬금없이 모여가지고 애를 데리고 갈 수 있냐. 이거는 사전에 이혼을 대비해서 아이를 데려가려고 준비한 게 맞다. 그리고 살던 지역이 다 다른데 한 곳에 모이는 건 더 이상하지 않니? 이렇게 얘기를 하고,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 여성분이 어, 이혼 소송을 애를 데리고 가고 며칠 만에 냈냐면 육 일 만에 냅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아이고야.
근데 이거는 엄청 빠른 게 미리 소송 소장을 준비하지 않고서는 육 일 만에 소장이 들어오기는 어렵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법원이 이거 애초에 소송을 하려고 준비를 한 거다라고 그런 이제 기반 사실들을 기초로 남편분한테 위자료를 천만 원을 물어주라고 합니다.
준비했네. 네.
근데 여기서 시부모님은 위자료를 못 받으셨어요.
음.
왜냐면 시부모님은 법적인 양육자가 아니라 사실상 양육자에 불과하기 때문에 시부모님은 아이를 빼앗긴 걸로 위자료를 받지 못한다라고 판단을 하고, 대신 남편분은 어, 이런 갑작스럽게 이렇게 조직적으로 아이를 데려와가지고 정신적으로 피해를 입었겠구나. 그러니까 위자료를 어, 이렇게 주자 해서 천만 원 정도. 그것도 이 사례가 굉장히 오래된 사례이기 때문에 이 천만 원이 지금의 천만 원과는 조금 금액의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돼서 아이를 함부로 데리고 가는 거에 대한 정신적 피해를 그 누구도 가볍게 생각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음, 그 아이를 못 보는 그 아빠의 마음이 굉장히 좀 그 오래 갈 것 같아요. 자, 알기 쉬운 법률 이야기 도와줘이변!